자, 안녕하십니까, 투별입니다. 오늘은 이제 칠 다시 이 tier를 밀고 가이드를 찍어보면 투별입니다. 현재 레벨은 구십이이며 메인 스킬은 라이트닝 스파이크를 쓰고 있어요. 제가 액트를 밀고 이 폭주의 칼날로 빌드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석판에서 슬래시 확률을 챙기고 이것저것에서 슬래시 확률을 챙겨야 되는데 그걸 하지를 못하는 초반 부분이라 폭주의 칼날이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노선을 틀어서 라이트닝 스파이크로 하느라 조금 오래 걸렸어요. 빠르게 넘어가자면 재능보드는 사냥여신, 블레이드 러너, 사무라이를 찍고 있고 사냥여신부터 예민과 종전걸음을 찍어줍니다. 밑에 하위 재능 요런식으로 찍어주시고 블레이드 러너 쪽은 점프 이동, 파죽지세를 찍어줍니다. 그리고 밑에 능력은 요런식으로 찍어줍니다. 사무라이 쪽은 흩뿌리기, 저울의 무게 요렇게 찍어주고 밑에 있는 노드는 이런식으로 찍어줘요. 그 다음에 신의 조각상은 아직 하나도 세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전부 다 환영 수량을 챙겨주면 되긴 하지만 현재 환영 수량이 되게 비싸져 있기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과 크리티컬 데미지 그쪽 부위로 챙겨가면 좋습니다. 뭐 나머지 추가적으로 전이효과나 근접 데미지, 민첩, 번개 데미지, 근접 피해 그런 식으로 맞춰가도 돼요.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닝 스파이크의 전기 과부하, 연속 공격, 경화, 멀티 팬텀, 부합전기 이렇게 껴주시고 부활의 함성의 순간회복, 응급회복, 미약한 부활, 나선 공격의 빠른 위치, 차징, 고속질주를 해줍니다. 나선 공격이 원래는 이 점멸을 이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확실히 이동속도의 삼십오 퍼센트로 너프를 먹어가지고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선 공격으로 바꿨어요. 그 다음에 돌격 함성, 집중된 함성, 쿨타임 가속, 지속시간 연장을 해주시고 황소의 분노에는 쿨타임 가속, 스탠바이, 지속시간 연장을 해줍니다. 오라 같은 경우에는 번개의 가호에 봉인 제어, 화염 데미지 추가, 정밀 맹렬, 오라 증폭, 봉인 제어, 화염 정령, 봉인 제어, 질주, 봉인 제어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번개의 가호에 화염 데미지 추가를 하는 이유는 아이템 중에서 영혼의 불멸 번개라는 허리띠를 채용을 했거든요. 여기 맨 밑에 보시면 점화된 적에게 번개 데미지의 행운을 적용합니다. 행운이란 이제 두 번의 랜덤 판정 또는 수치 중 유리한 결과를 해주는데 데미지가 한 번 때릴 때 두 가지의 결과값이 떠요. 그 데미지 중에 나한테 유리한 쪽, 데미지가 센 것을 말하는 거죠. 데미지가 센 것이 박히는 거예요. 이 번개 데미지가 원래부터 최소 피해랑 최대 피해의 편차가 되게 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편차를 엄청나게 줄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한 불멸의 번개라는 허리띠를 이용하기 위해서 번개의 가호에 점화를 붙여주는 화염 데미지 추가를 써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혼불 같은 경우에는 환영 데미지 추가 요걸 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혼불도 똑같이 환영 데미지 추가를 챙겨주시는데 환영 데미지 추가를 챙길 수 있는 구석이 굉장히 부족하고 그 중에 하나가 혼불이라 그래요. 그래서 혼불에서는 꼭 환영 데미지 추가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아이템을 먼저 짚고 들어갈게요. 투구는 열린마음, 허리띠는 영혼불멸, 반지는 혼란의 종말에 전이효과 증가 및 크리티컬 발동 시 지변 축복, 무기는 잔그림자, 방패는 전기에너지 증폭기, 요런 식으로 필수적으로 챙겨주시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currency가 있다면 소용돌이의 중심을 얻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더러운 그림자가 나왔는데 이거는 환영 데미지 추가를 줄이고 삼십삼 퍼센트 확률로 환영이 추가되는데 사실상 데미지 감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거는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일반 목걸이에 민첩을 붙이고 생명력을 붙이고 저항 쪽을 붙여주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목걸이는 추모자의 어두운 그림자예요. 초반에는 소용돌이의 중심을 쓰다가 추모자를 가주면 됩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민첩, 저항 그쪽을 챙겨주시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저는 현재 영묘의 장갑을 썼지만 이거는 본인이 원하는 걸 쓰시면 돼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동 속도가 기왕이면 높고 여기에다가 생명력, 저항 그런 부분을 챙기면 됩니다. 나머지 반지 쪽은 이제 물리피해, 민첩, 생명력, 저항 쪽을 맞춰주면 됩니다. 제가 현재 저항이 굉장히 안 맞기 때문에 아직 팔 티어는 생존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항이 맞춰지면 팔 티어도 무난무난하게 돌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히어로 특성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추억 같은 경우는 레벨을 삼십 레벨을 기왕이면 찍어주고 위에서부터 민첩, 생명력, 이동속도를 챙겨줍니다. 이번에 에리카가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동속도가 공격 데미지 추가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동속도는 기왕이면 높여주는데 현재 제가 왼쪽으로 안 찍었죠. 이거는 이동속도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시점에 히어로 특성 첫 번째를 유흥으로 찍어줍니다. 팔십 퍼센트가 되기 전까지는 놀이를 찍는 게 더 좋아요. 자, 나머지는 이제 능력치가 올라가더라도 고양이의 시야와 캐치다이브를 찍는 게 나아요. 자, 그 다음으로 잔그림자에서 spec up을 할 거라면 해당 장비의 물리 데미지, 해당 장비의 물리 데미지 추가, 해당 장비의 공속, 해당 장비의 공격 크리티컬 수치, 해당 장비의 번개 피해, 그런 식으로 일 티어들을 전부 다 맞춰주면 돼요. 굉장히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잔그림자로 일단 대처를 하고 팔 티어에서 currency를 모아서 파밍을 한 다음에 만드시는 게 낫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빌드업을 빨리 보고 싶은 분은 제가 기존에 시즌 육 때 올렸던 에리카 라이트닝 스파이크 이 차 빌드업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사냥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 칠 다시 이를 돌고 있고, 이거는 그냥 공격키를 누르고 있으면서 쭉 지나가시면 돼요.
나쁜 놈들, 각오해. 아직이에요.
자, 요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허수아비 딜링 같은 경우에는 음,
무적 이 호의 교정 강도를 선택하세요.
자, 일억 이천 정도가 뜨네요. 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상 투별이었습니다. 투바.
지난 윤회에서 그대 죽음을 보았다.
아직이에요.
멍청한 건 여전하군.
아직이에요.
만개가 몰락하고 있다. 몰락이 그대를 찾아갈 것이다. 그대의 몸부림을 보았다. 위대함 앞에선 아무런 의미도 없지만
아직이에요.
또 한 번의 윤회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